안녕하세요. 캐나다 위니펙 타일 TV입니다. 모든 작업은 팀 작업으로 진행합니다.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. 팀원들의 사생활을 존중하기 위해서 저를 위주로 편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시공 방식이 조금 다르지요. 드레인과 높이를 맞추는 라인 사이에 다시 또 bedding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라인이 들어와야 되는데, 여기는 사실 좀 드레인과 드레인 사이가 좁고 그리고 라인이 촘촘해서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저렇게 시공을 했습니다. 저렇게 레벨대를 사용해서 그 구배를 맞출 때, 즉 bedding을 한다고 하죠. 구배를 맞출 때는 시멘트 농도도 물론 중요합니다. 되직하게 해가지고 시멘트 농도를 맞춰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레벨대로 작업을 하기 전에 좀 뭐랄까요, 좀 다져줘야 돼요. 저게 그냥 시멘트 부어서 그냥 바로 이렇게 레벨을 맞춰버리면 안에가 공간이 좀 차지 않고 공기가 좀 찹니다. 그래서 그거를 좀 완화시켜 주기 위해서 한번 뭐라고 그러죠? 한번 데쳐줘야 된다고 그러나요? 한번 좀 두들겨 줘가지고 좀 단단하게 만든 상태에서 그 다음에 bedding 처리를 하는 게 하자율이 조금 낮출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저 큰 공간을 시멘트로 채우면은 꼭 구배 bedding 처리를 하지 않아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. 넓은 복도라든가 이런 데가 있겠죠. 그 복도 부분도 마찬가지로 시멘트를 되직하게 해가지고 부어서 그 다음에 좀 다지기를 하시고 그 위에 레벨대로 눌러가면서 진행을 시켜줘야 그 밑에 공간이 공기가 안 차고 다지게 되는 거죠. 딱딱해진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, 저게 이제 시공이 끝나고 나서 이제 그 확인을 하게 돼요. 그러면 이제 어떻게 확인하냐면, 그 쇠사슬 있죠. 쇠사슬. 쇠사슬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바닥면을 훑고 지나가면 소리가 틀려진 부분들이 있어요. 그 부분은 공기가 차 있던가 아니면 시멘트가 꽉 차 있지 않은 곳입니다. 그래서 그 주위에 주변을 다시 까대기 해가지고 채워주는 거예요. 그러면은 완벽한 바닥면이 되는 거겠죠.
바닥 bedding 처리를 정확하게 한다고 해도 약간의 오차가 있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닥 면 정리를 해야 되고, 그러려면 그걸 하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공정을 줄여주기 위해서는 최대한 오차를 줄여주고, 그리고 깔끔하게 끝내주는 게 필요합니다. Bedding 처리가 이제 끝났다면, 다음에는 이 bedding 처리를 깨끗하게 하는 bedding 면 정리가 필요합니다. Bedding 면 정리를 할 때는 아무래도 그라인더로 사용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먼지도 많이 나고, 그라인더 흡입할 수 있는 청소기도 많이 빨리빨리 청소를 해주면서 먼지를 최대한 줄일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. 이 bedding 면 정리가 중요한 거는 이 타일이 모자이크 타일이거든요. 근데 저희가 지금 여기 붙이는 모자이크 타일은 손톱만한 모자이크 타일이라 각이 완만하게 이루어져야지만이 이게 이쁘게 나오는 그런 타일이에요. 물론 이제 조금 더 넓은 타일 같은 경우는 bedding 면을 좀 부드럽게 진행을 해야 되긴 하는데, 지금 저희가 쓰고 있는 그 모자이크 타일 같은 경우는 손톱만한 거래 가지고 bedding 면이 약간 이제 급작스럽게 꺾여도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는데, 그래도 각이 진 곳은 안 됩니다. 그래서 그 라인 있잖아요. 그 라인과 bedding한 면이 만나는 지점을 부드럽게 갈아주는 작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이후에 같이 이제 스킴도 하고 다시 그 드레인을 파가지고 드레인 주변에 완벽하게 방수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공정이 또 추가가 됩니다. 타일을 붙이기 전에 저렇게 하는 공정은 1년에 한 번, 두 번? 그 정도밖에 안 해요. 그래서 저런 경험은 굉장히 좋은 경험인 거가 되는 거죠. 캐나다 와서 타일 붙이시는 분한테는 좋은 경험이 될 수도 있어요. 제가 여기 캐나다 와가지고 저렇게 공사하는 게 한 5번도 안 될 거예요, 아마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